합과 곱이 나왔네요. 자, 요것도요. Xy로 묶어주면은 여기다 x 플러스 y는 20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합을요, large x라고 두고요. 곱을요, large y라고 둬봅시다. 그럼 얘가 x죠. large x, large y가 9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식은 이렇게 바뀌었죠. 그 다음에 x와 이게 x고 y를 곱한 것이 20이죠. 자, 요 두 개가 되니까 x가 4일 수도 있고 x가 4일 수도 있고 y가 5일 수가 있겠죠. 또 x가 5일 수도 있겠고요. Y가 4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제 다시 small xy가 얘가 small x 합이 4가 되고 곱이 5가 될 수 있고요. 합이 5가 될 수 있고요. 곱이 4가 될 수 있네요. 자, 그럼 얘는 순서상으로 보면 1, 4, 지금 그래서 이제 x제곱 y제곱을 구해달라는 건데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는 것은 x 플러스 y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y가 되겠죠. 얘가 16에다가 요거는 16에다가 4, 4 16에다가 여기가 곱이 5죠. 마이너스 10을 빼주니까 얘는 6이 나오겠네요. 여기서는 합이 5, 25에다가 4, 2, 8, 8을 빼주니까 17이 나오겠네요. 186번에 자, 그런데 지금 요거를 좀 한번 봅시다. 지금 여기가 이제 6이 나오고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6도 나오고요. 17도 나오는데요. 조금 생각을 조금 다시 해봅시다. 여기서 자연수는요. 실제로 1하고 4가 나오고요. 4하고 1이 나오겠죠. 자연수가 1, 4나 4, 1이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요. 합은 4가 되고 곱은 5가 되려면 우리가 이거 조금 좀 알면 좋은데 여기서 이제 t에 대한 2차 방정식을 세워볼게요. 마이너스 4t 플러스 5는 0이죠. 이렇게 세울 수 있죠. 합 거꾸로 이렇게 돼서 그럼 t는 판별식 들어가 보세요. 판별식 b-제곱 b-제곱 마이너스 2제곱 4 마이너스 5 판별식이 지금 음수 나오거든요. 그럼 얘는 허근이 나와요. 이걸 만족하는 거. 합은 4가 나오고 곱이 5가 되는 이건요, 허근이 나와요. 실제로 허근이 나와요. 그럼 자연수가 아니죠. 얘는 허근이죠. 복소수가 나와요. XY는 허수가 나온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6은 쓰면 안 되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17이 됩니다. 두 개 중에서 6하고 17인데 확인해 보니까 얘는 허근이라는 XY는 허수가 나오니까 복소수가 나오니까 우리가 17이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죠. 조금 어렵네요.